안 할 이유가 솔직히 말하면 없었습니다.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laughs> 밀레니얼 세대와 어떻게 접점을 만들 수 있을까 고민되신다면 WISET 글로벌 멘토링 프로그램을 먼저 일단은 한번 시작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Dell Technologies는 아이티 업계를 선도하는 글로벌 기업으로서 다양한 솔루션과 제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백팔십 개 국가에서 십육만 오천여 명의 직원들이 근무하고 있고요. 여성과 남성 직원의 비율은 약 삼 대 칠이고요. 생각보다는 예, 많은 편이죠. 저희는 그래서 목표가 훨씬 더 높습니다. 앞으로 십 년 동안 전 세계 직원의 오십 퍼센트를 여성 직원들로 채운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성 인재 채용은 이제 글로벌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저희 경쟁사 또는 협력업체에서도 여성 채용에 대한 적극적인 움직임들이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Dell Technologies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 중 하나는 다양성과 포용성입니다.
다양성과 포용성이 신장되는 업무 분위기를 조성해야지 창의성과 혁신도 이뤄질 수 있거든요.
성별뿐만 아니라 연령층, 다양한 인종에 있어서도 다양한 사람들이 한 공간에 모여서 만났을 때 사실 시너지가 일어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채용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람들과 있어서 협업하는 부분이 사내에서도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이공계 회사에서 여성으로서 살아남기 힘들지 않을까, 임원진이 되기 어렵지 않을까.
아이티 업계는 아직까지 남성 주도적인 문화가 지배적이지 않겠느냐라고 말씀 주시는데요.
실제로 십 년간의 여성 임원진을 사십 퍼센트 이상을 배출해내는 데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다양한 제도들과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Women in Action이라고 해서 여성 프로페셔널들이 모여서 업무 또는 어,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고충들에 대해서 멘토링을 현업에 있는 시니어분들한테 받기도 하고 커리어 개발을 해나갈 수 있는 기회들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외국계 회사들에 대해서 외부에서 정보를 얻기 어렵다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저희도 사실 같은 고민입니다. 외국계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 기업보다 정보가 제한이 되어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반대로 저희 같은 외국계 기업들은 후보자분들에게 우리에 대한 정보를 더 많이 알리고자 좀 노력을 하는 것 같은데요. 그 부분의 일환으로 이 WISET 글로벌 멘토링 프로그램이 있을 것 같습니다. WISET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을 외부에 있는 이제 학생분들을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는 거죠. 멘티 분들의 경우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희 회사에 대해서 훨씬 많은 정보를 취득하시고 실제로 본인이 기업을 선택할 때 있어서 또 멘토링 프로그램이 준 정보들과 이제 기회들 때문이었다라고 이야기를 주셨고,
저희가 듣기로는 지금까지 진행한 글로벌 멘토링 프로그램 중에서 가장 높은 적극적인 참여율을 보여주셨다고 합니다.
현직으로 근무하고 계시는 프로페셔널 분들께서 멘토로서 다양한 조언들을 생생하게 많이 전달해 주시거든요. 지정된 프로그램 시간이 아니라 본인의 사적인 시간을 할애해서 멘토링을 진행해도 되는지 문의를 주신 분도 있어요. 그만큼 열정적으로 멘토분들이 관심을 보여주셨습니다.
WISET 멘토링 프로그램에 참여해주신 저희 멘티분들 중에 Dell Technologies 신입사원에 지원해주신 분들께는 서류 전형에 대해서 이제 패스할 수 있는 특전을 저희가 부여드려서 일 차 면접이 지난주에 진행되었습니다. 알게 된 멘토분들에게 면접을 참석하기 전에 실제로 정보들을 여쭙고 면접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을 받은 걸로 전달받았습니다.
처음에 접했을 때 찾고 있던 바로 그 프로그램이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내부의 직원분들께서도 다양한 코칭 스킬, 멘토링 스킬들을 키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 멘토링 프로그램을 통해서 커리어 개발에 대한 욕구들도 저희가 충족시켜 드릴 수 있었고요.
여성 후보자분들의 지원율은 눈에 띄게 높아진 것 같아요. 긍정적인 영향을 만들어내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서로 너무 좋은 영향을 주고 도움을 주고 있어서 윈윈하는 사례가 아닐까 싶은데요. 안 할 이유가 솔직히 말하면 없었습니다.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laughs> 밀레니얼 세대와 어떻게 접점을 만들 수 있을까 고민되신다면 WISET 글로벌 멘토링 프로그램을 먼저 일단은 한번 시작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